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빠입니다. 자, 오늘도 정말로 재미난 워킹데드 컨텐츠 들고 찾아왔습니다. 오늘은요, 시즌 파이브에서 등장했던 메모리얼 병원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참 이 병원 자체가 뭐 정말로 거의 아비규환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무리 사이에 있었던 베스가 정말로 좀 측은하게 느껴졌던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오늘도 알차게 내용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So keep working off what you owe and you'll be out of here in no time.
자, 우선은 메모리얼 병원이 등장했던 상황에 대해서 잠시 정리를 해보죠. 교도소가 무너지고 나서 베스는 데릴과 함께 정처 없이 떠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시즌사 십삼 화에서 베스는 갑작스럽게 나타난 차량으로 인해서 의문의 납치를 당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눈을 떴는데 웬 병원이었습니다. 베스가 정신을 차리고 나서 내가 왜 여기 있느냐 그런 질문을 던지니까
How did I get here? My officers found you on the side of the road surrounded by rotters.
책임자인 던이 야, 우리가 너를 구해준 거다 뭐 그런 식으로 서둘러서 둘러댑니다. 이 메모리얼 병원 같은 경우는 좀비 아포칼립스가 벌어지고 나서 애틀란타 경찰들이 접수를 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 내의 권력도 대부분 경찰들이 잡고 있었죠. 처음에는 다친 사람을 치료해주는 것 같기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병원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부정적인 모습을 더 많이 보였습니다.
And Dawn just looked the other way. She's in charge, but just barely.
그 중에 한 명이 노아였죠. 뭐 나중에 알고 보니까 메모리얼 병원이라는 곳은 사람을 다치게 해서 끌고 온 다음에 노예로 부려먹는 그런 아주 못돼먹은 장소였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당신을 치료해줬으니까 치료비를 내라, 그러니까 빚을 갚아라, 그러면서 오랜 기간 병원 밖을 못 나가게 했었던 장소입니다. 또 특이한 것이 있다면 이 먹는 것도 빚으로 들어갔었죠.
Unless you want me to write down everything you're taking.
그러니까 이 치료해준 것뿐만 아니라 먹고 자는 것도 모두 일을 해서 갚아야 됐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피라미드와 같은 악순환이죠. 빚을 갚기 위해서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일을 하기 위해서 먹고 잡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먹고 잔 것까지 빚으로 쳐서 갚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쉽게 말하면 이거는 밑빠진 독에 물붓기죠. 이거는 뭐 아무리 평생해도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병원의 관리인 입장에서는 이 악마 같은 시스템을 굉장히 좀 잘 활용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오프닝에서 이 병원 자체가 아비규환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바로 리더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메모리얼 병원에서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는 인물이 바로 자칭 리더라고 불리는 던입니다. 사실 던은 어쩌다가 병원의 권력을 손에 쥐게 됐고 시스템을 만들었는데 애초에 리더감이 아니다 보니까 무리수를 많이 둡니다.
Look, this one's a loser. You said you didn't want me wasting resources.
Well, today I want you to try.
상황이 자기 쪽으로 안 흘러가니까 뭐 갑자기 이 베스를 때리는 행동을 하기도 하죠.
조금 더 풀어서 얘기를 해보면 병원이 안전한 것은 던이 운영을 잘해서가 아니라 건물 내부였기 때문이죠. 이 좁은 공간에서 자기가 시스템을 만들어놨고 또 사람을 억지로 끌고 와서 노예로 부려먹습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에 순응하지 않는다. 그러면 바로 폭력을 행사하죠. 노아가 베스를 보호해주려고 거짓말을 친 적이 있어요.
Beth, I have to get some gauze on the mop and must unplug the ventilator somehow.
근데 그 자리에서 바로 노아를 끌고 가서 단체로 폭행을 해버립니다. 노아의 얼굴은 뭐 당연히 멍투성이가 되죠. 이런 식으로 던은 누군가를 논리적으로 설득을 하고 리더로서 사람을 이끌기보다는 좀 말이 안 통한다, 내 뜻대로 안 따라온다, 그러면 물리적인 힘을 행사해서 상대를 제압하는 스타일이었죠. 뭐 리더가 이렇다 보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도 다 개판입니다. 여자 환자들을 시도 때도 없이 강간하려고 했었고, 그리고 던에 대한 신뢰는 이미 잃어버렸기 때문에
I know. I know the good ones from the bad. Let us help you.
Dawn's afraid she'll look weak in front of us. Thinks it'll tip things against her.
베스를 구하기 위해서 방법을 찾는 릭그룹에게 잡힌 상황에서도 그 기회를 활용해서 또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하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의문점을 좀 가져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병원의 관리인들은 왜 경찰로 설정되었나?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워킹데드 제작진은 한 소재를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탁월한 능력을 보이고 있는 집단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의 리더 릭 그라임즈도 경찰 출신이죠. 그런데 경찰이라는 것은 합법적으로 부여받은 권력을 통해서 선량한 시민들을 지켜줘야 되는, 좀 구해줘야 되는 그런 의무를 지니고 있습니다. 릭 같은 경우는 여러 번의 통수를 통해서 조금 무자비한 사람으로 변하긴 했지만 이 경찰 출신답게 리더로서 그룹원들을 지키기 위해서 더러운 일도 마다하지 않고 자기가 직접 다 하죠. 반면에 병원의 경찰들은 권력을 아주 잘못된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약한 시민들을 깔고 앉아서 군림하는 것은 물론이고 아껴 써도 모자랄 판에 이 자원들을 마구마구 사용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오죽하면 베스가 이런 말도 합니다.
How much electricity does your D V D take?
Excuse me?
We have very limited resources here.
같은 사람인데 뭐 좀 아껴 쓰자 뭐 그런 거겠죠. 이 부분 외에도 제가 가장 인상적으로 봤던 장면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릭그룹과 병원의 경찰들이 처음으로 마주했던 장면입니다. 이때 밥이라는 경찰이 릭에게 이런 말을 해요.
Are you a cop?
어, 나도 경찰이다, 그런 말을 하는데 이때 릭이 기도 안 차는 듯한 표정을 지어 보이죠. 릭은 어쨌든 돌아가는 상황을 다 알고 있으니까 야, 니들이 뭐 그러고도 경찰이냐 뭐 그런 부분이겠죠. 이런 식으로 워킹데드 제작진은 병원 사람들에게 경찰이라는 설정을 줬고 그걸 한 프레임 안에 계속해서 넣으면서 우리에게 대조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뭐 결론부터 말해보자면 베스는 이 병원 에피소드를 마지막으로 사망을 했죠. 저는 동의하지는 않았지만 제작진의 생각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병원 내부에서 이 더러운 과정을 다 봤고 또 직접 체험도 해봤기 때문에
I get it now.
병원이라는 공간에 환멸을 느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스는 순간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자신도 사망하게 되죠. 저는 뭐 사실 이 병원 에피소드를 그렇게 즐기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뭐 여러모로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있기도 했었고, 또 워킹데드니까 이런 시도를 해볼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즌 파이브에서 등장했던 메모리얼 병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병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댓글로 자신의 생각 남겨주셔서 소통했으면 좋겠고, 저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필빠였습니다. 안녕!